후 쇼크다 쇼크 야 아, 쇼크 이 충격 공포 왜왜 음? <laughs> 왜 그래 포태히응 음? 저번에 유튜브 댓글에 어저번에 음. 유튜브 댓글 아, 어 아니, 어? 아니 포 <laughs> 그만 발사 이거 아, 이거 너무 심했다 <laughs> 아무튼 저번화 어. 유튜브 댓글에 태키 음. 배짱잘 만드는데 포 배는 완전 못 만든다라는 댓글이 몇개 있었다고 뭐 당연한 사실이잖아 이 충격 공포 손발이 덜덜 떨림. <laughs> 왜? 나의 예술혼을 알아보기에는 음. 우리 친구들은 아직 멀고 먼것 같아. 아니 친구들이 멀고 먼게 아니고 오. 포의 예술혼이 일반적인 사고방식과 너무 멀고 멀어서 뭐랄까 좀 괴랄하다 할까? 뭐뭐뭐 뭐, 뭐라고? 괴 괴랄 테키. 원래 천재 예술가는 어? 당시에는 이해받지 못하고 고독한 법이로. 그럼 시간이 지나면 포의 예술은 인정받는다는 거네? 에이 그럼 시간이 지나고 내가 늙어 죽을 때쯤에 아마 음. 내 예술을 보고 사람들이 눈물에 콧물에 아주 그냥 식사 중에 밥 말아 먹던 눈물까지 <laughs> 다 흘릴 걸. <laughs> 그럴까? <웃음> 어, 아쉽다 아쉬워. 어, 내가 늙기 늙어 죽기 때문에 그 모습을 확인할 수가 없다니. 후. 그럼 내가 한번 봐줄 테니까 하나 만들어 볼래? 대기. 응? 음? 설마 있고? 예술 작품 대결하자는거 아니지? 음 아니야. 그럼 어 예술 작품을 겨뤄보자는 이야기인가? 음그 것도 아니야. 그럼 <laughs> 서로의 예술 작품을 만들어서 누가 더잘 만들었나 비교해 보자는 이야기는 절대 아니야. 에이 특히 너에게 예술 작품 만들기 대결을 신청한다. 거절한다. 에이 왜, 왜? 같이 하자. 어? 내나랑 어? 같이 예술 작품 만들게하자 어? 내가 왜 해? 음. 나는 딱히 예술 감각이 뛰어나다고 막 자랑하고 싶거나 그런 거 하나도 없다고. 어. 어, 어 그래도 어? 음. 한 번만, 한 번만 음. 일생일대 소원입니다, 특키 선생님. <laughs> 어? 아, 뭐 그렇게까지 한다면 내가 해야 하는 이유를 음, 세 개만 딱 말해봐. 어? 고작 세 개? 음. <laughs> 순식간에 말해줄 테니까 잘 들으라고. 좋아 좋아. 어, 어. 음. 그첫 번째, 음. 나 혼자 만들고 있으면 내가 끝날 때까지 타키를 아무것도 못하고 옆에서 가만히 보고 있어야 된다. 뭐 그렇지, 그럴싸하네. 그두 번째, 친구들은 음. 타키의 작품도 보고 싶어 한다. 확실히 그건 어쩔 수 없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세 번째, 음. 그렇게 타키의 작품을 본 친구들은 대실망하고 그의 포호의 작품을 보고 놀라서 눈물, 콧물, 국물까지 흘려야 한다. 비교 대상이 필요하다는 것이지. 후후. 흠, 역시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으아, 알았어. 쥐소쥐소 알았다고 멈춰봐, 타키. 후후. 그럼 세 번째는 수정. 말해봐. 해. 뭔데? 후, 많이 양보했다. 흘리는 것좀 공부는 좀 빼주도록 하지. <laughs> 안 해, 안 해, 안 해. 택기포? 헤헤. 택기. 고마워, 같이 만들어줘서. <laughs> 안 하면 또 밤에 몰래 와서 만들자고 귀에 속삭인다고 했잖아. 제 <laughs> 그럼 당연한 음. 이야기지만 여기를 넘어서 보면 안 되는 것이야, 오케이? 알았어. 미리 말해두지만 예술 작품 정말 열심히 만들 거니까 기대해봐. 헤헤헤. <laughs> 택 당연히, 응. 나도 엄청 열심히 만들 거거든. 자 그럼 시작! 오케이! 으아, 잠깐만 잠깐만 왜 자, 왜 잠깐만! u t Wait, wait, w a i 다 That's it. Hey, w a i 양털로 토대부터 쌓아주자. p What's up? What's up? What's up? What's up? 왜 h a t s up? w h <laughs> 어, 어 제로가질러 때가 잠깐 음. 케이크 먹고 있어 <laughs> 케이크 어, 꿀맛 어, 맛있어 어, 역시 아이, 맛있지 작당이 먹고 빨리 와서 만들어 <laughs> 아, 알았어 알았어 <laughs> 맛있어 맛있어 너무 허전하니까 빨간색 데코레이션을 해주자 음다 만들었다 포는 어 뭐야 포 없네 뭐야 아이뭐 하고 있는 거야 포한테 안 들리게? 조심조심 <laughs> 조심. 포는 지금 집에 있는 거 같네요 자 어? 포가 어? 어? 아니 진짜 완전 꿀팁이네 아니 포! 뭐하고 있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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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포! 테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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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 케이크 소화시키면서 어. 어, 잠깐 TV 보고 있었어 어, 케이크 소화하기 전에 일하면 안 되잖아 그래서 어, 소화시킬 겸 TV 좀 보고 있었지 아니 포! 호 같이하자고 어? 해서 난 벌써 다 했는데 여기서 놀고 있으면 어떡해 헤헤 테키 이 그래봤자 조형물 만드는 거 순식간이야 순식간 어 천재 예술가 포우가 순식간에 만들어줄게 여러분 헤헤 터키 포우 제젤브레구 음. 오, 그러니까 요렇게 어, 하고 어, 잠깐만 임베드 음. 오 어, 맞다 쥐로 또 놓고 왔네 어. 아, 포 뭐라고 했어 어, 어 아니 아니야 금방 만들어 주겠다고 <laughs> 그리고 그리고 어. 그가 대로 어. 그리고 얘를 여기랑 여기 그게 <laughs> 좋았어 <웃음> 그럼 하고 있어 난 잠깐 내거좀 보고 올게. <laughs> 짜잔, 완성! 아니, 뭐, 벌써? 오, 흡, 아니, 포. 잠깐, 이거라, 이거라고? 완전 대충 어때? 만들었잖아! 헤이 무슨 소리? 이 작품이 얼마나 위대한 작품인데? 어? 타키야말로? 어? 음. 헐, 헐, 헐 좀만들었지아 아니, 포는 흙이랑 돌이랑 뭐야? 유리로 <laughs> 대충 만들었잖아! 에헤이, 타키! 대충이 아니라니까? 자, 지금부터 설명해 주도록 하지. 그래, 뭐 한번 들어볼게. 작품 이름부터 일단 설명해줘. 어, 어? 이, 이름? 음. 어, 어, 그러니까 어, 이 제품의 어, 이름은... 어, 그래, 어, 이작품의 이름은 촉촉한 포의 입술이야. 뭐라고? 촉촉한 포의 입술. 음 조금 딴지 걸고 싶은데, 뭐 일단 계속 들어볼게. 왜 그런 이름이 붙은 거야? 흐흐, 모르겠어, 태키. 음, 아무리 생각해도 잘 모르겠는데. 한 10년? 고민해도 절대 모를 것 같아. 안타깝군, 안타까워. 나 같은 천재들이 만든 작품은 해석을 듣는 게 아니고 눈으로 보고 느껴야 되는데 이 촉촉한. 설명해줄 방법도 없고. 후, 아쉽지만 모르면 모르는 대로 넘어가자고. 아니 설명을 하라고. 왜 넘어가네? 그고이 부분 자 그리고. 무시하는 <laughs> 거야? 이 부분이 진짜 특히 대단하죠. 이 앞으로 톡 튀어나온 부분 와 정말 환상적이야 특히 이거 보여. 진짜 대박이다 이건 와. 그리고 음. 어, 저게 너무 튀지 않고 조화롭게 보이게 해주기 위한 이 음. 주변의 요소들 내가 만든 것이지만 보자마자 눈물 콧물 국물 다 나올뻔했다 진짜로 후. 역시 일반인에게 무리인 것인가 아니 포호호 솔직히 대충 빠르게 만들어 놓고 뭔가 있어 보이는 척 하는 거잖아 어 아니거든 정말 같이 대결 못하겠군 아 천재는 이래서 교득하다는 <laughs> 것이겠지 천재가 <laughs> 아니고 사기꾼이잖아 완전 어, 어, 난 이제 다시 들어가서 아까 보던 만화를좀 봐야겠다 내일, 보, 내일까지 보고 뭔가 아니, 느껴지면 포! 나한테 말을 걸도록 포 어디 가 포! 토기포자 <laughs> 지금 마이크를 껐어요 분명 아까 포가 만들기 시작할 때 재료가 없다고 했던 걸 들은 것 같은데요 게다가 이렇게 빠르게 만들다니 그냥 대충 만든 게 분명한 것 같네요 그리고 여기? 여기 이 부분이 큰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했는데 자 여기를 일단 이렇게 부수고 어디가 좋을까? 일단 비슷한 곳 여기 그래 여기가 좋겠.. 자 여기다 달아둬 볼게요 <laughs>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촉촉한 입술 그 파란색 양털을 자 아예 다른 블록인 빨간 레드 블록으로 바꿔볼까요? 포가 대충 만든 게 아니라면은 기억하고 있겠죠? 자 그러면은 자고 일어나서 포를 불러와야겠어요. 티키 포. 어포나 뭔가 알것 같아. 오 티키 드디어 어 포의 예술혼에 눈뜬 것인가? 음 근데 약간 잘 이해가 안 가는 느낌도 있어서 그런데 한 번만 어, 어. 전체적으로 좀 다시 설명 좀 해줄래? 이 포의 포에... 어, 뭐였더라? 테키. 응 음. 어? 이런 위대한 작품의 이름을 까먹으면 어떡해 <laughs> 미안 미안 어? 잘 들으라고 어? 이 작품의 이름은 음. 어, 어, 호우의 불타는 입술 어, 기억해 오케이? 뭐라고? 불타는 입술? 그래 보자마자 음. 느껴지잖아 작품의 이름이 이 뜨거운 이 정열의 빨강 내가 이 뜨거운 여름을 음. 생각해서 넣은 빨간 블록이라고 어어 어, 그래 어 맞아 맞아 느껴지는 것 같아 좀 약간 음, 아 뜨겁다 야, 가까이 가니까, 덥다 더워. 에? 키기 <laughs> 에? 남의 작품에 함부로 가까이 가면 안 되지. <laughs> 미안이야. 미안. 이, 뭐더라? 불타는 포호의 입술에 따뜻함에 이끌려버린다, 되게. <laughs> 이제 좀뭘좀 좀 알게 되었군, 택히 <laughs> 그리고 뭔가 또 느껴지던데 뭐지? 아, 알듯말듯잘 모르겠네. 으, 어, 택히 다시 한번 설명해 줄게. 음. 이 작품의 진짜 위대한 부분은 바로. 응, 음, 응, 음, 바로? 바로 여기야! 이 옆으로 툭 튀어나온 부분, 크 음. 그 전체를 아 조화. 어? 내가 이 전체의 조화를 위해서. 어? 어디에 달지 고민하고 고민하다가 딱 여기에 결정했다는 아거 아니야 <laughs> 아 그래 이게 바로 그 조화의 상징이구나 어, 그럼 이 환상적인 음... 조화를 눈앞에 두고도 감동의 음... 눈물 콧물 국물을 흘리지 않는 타키는 정말이지 메마른 녀석이 아마 <laughs> 저기는 타키의 작품명도 아마 어, 타키의 메마른 입술일 거야 <laughs> 작품명에 입술 땅이 안 나올 거거든 <laughs> 타키 그리고 엄청난 감동 요소가 하나 더 남아있는데 아직 모르겠어 음... 뭐지 아마 이번 건 100년은 고민해봐야 될것 같은데? 에이 그럼 100년 후에 보자고! 아키 포! 잠깐만! 100년 후에 다시 보자고! 아키 포! 느껴봐, 느껴봐! 포! 마이크를 껐어요. 포 녀석 역시 생각대로 아무것도 기억 못하고 있네요. <laughs> 포의 불타는 입술이라니 정말 얼마나 급하게 지었으면 이름도 까먹을까요? 자, 그럼 불러놓고 기다리기 한번로 장난을 좀 쳐야겠어요. 자! 짜잔! 이렇게 완성됐어요. 이게 뭐냐면은 자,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똑같은 작품을 하나 더 만들어두고 포 앞에서 장난을 쳐서 놀래켜야겠어요. 그러면 이제 자, 마이크 다시 키고 포나 드디어 깨달았어. 어? 오 타키 그 잠깐만 기다려봐 금방 가서 어 타키 음. 눈 코국을 흘리는 모습을 봐주지 아, 눈 코국은 무슨 국이야 여섯 <laughs> 어? 글자 다 말하기 힘들다고 어 뭐야 근데 타키 어째서 멀쩡히 서 있는 곳이지 이 작품의 감동스러움을 음. 느꼈다면 지금쯤 내네 발로 기어다니면서 감동의 눈 코국을 흘리고 있어야 될 텐데 보 이게 응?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이거 봐봐. 지금 이불 타는 입술에 바로 이 TNT를 달면은 어, 훨씬 네, 멋있어. 이 테키 내내 공들이고 공들인 작품의 균형이 무너졌잖아. 전체적인 조화가 완전히 깨졌다고. 하, 이제 내 작품은 더 이상 빛나지 않아. 아이, 알았어 포. 그러면은 내가 이 작품을 엄청 빛나게 해줄게. 자 어, 어떻게? 해? 이렇게 하면은 0.1초 정도 빛날 어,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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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어, 뭐야 테키 뭐야? 내려라. 테키 올때 전부 미내 엄청난 천재성으로 엄청난 공을 들여서 엄청나게 만든 고세의 문화 유산으로 등록될 보호에 불타는 입술이 전체 모조리 다 아이고. 모조리 다 나나가 버린 뭐이 없어지자코 여기 썼습니다 짜잔 모이 음? 어, 어떻게 된 거야 모이가 <laughs> 성공. 오 작품 너무 대충 만드니까 어떻게 만들었었는지 기억도 못하잖아. 껴진으 느끼지. 이게 내 진짜 불타는 입술. 어. <laughs> 아니 뭐야 또 오. 있는 척하는 거야? 니 진짜 뭔가 있거든? 증거를 보여주지. 으 음, 음. 보는 순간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어. 뭐가? 눈물. <laughs> 쿵물, 공물으으 분명, 토하르, 포에, 술이라 도망가. 으 냄새, 으으으으. 냄새나